찬송가 삼백십이 장 부르십니다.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열왕기상 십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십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에서 들여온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것들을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어, 솔로몬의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됐어요. 풍족했고 그리고 또 지혜도 많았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복이에요. 인생의 생사화복은 하나님께 있어요. 복의 근원이시고 생명의 근원이시고 부함의 근원이시고 지혜의 근원이시고요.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손에 있어요. 그가 살아도 하나님에 의하여 살 수 있는 거고 그의 끝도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세요. 우리 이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하루의 생명도 하나님에 의하여 좌우된다는 사실을 당당하고 진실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실제니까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고 인정하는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떠나면 안 돼요. 주님을 잃어버리는 순간, 주님 아닌 다른 곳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 죽음은 급격히 우리에게 몰려오게 되어 있어요. 어두움은 급격히 나에게 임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나는 여전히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것에 취하여서 쉽게 안 오는 것처럼 내 마음이 거기로부터 음, 그것에 빼앗겨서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 시선과 마음과 목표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순간 어두움과 죽음의 세력은 나를 삼킵니다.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어두움은 주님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고 물질, 부함, 그것, 그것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것이 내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에게 있어요. 그분으로부터 공급이 되고 또 그분은 공급하실 뿐만 아니라 걷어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것 영원토록 누리기를 원하신다면 계속 끊임없이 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것의 주인이 하나님의 것인 줄 믿으시고 그것을 나의 성공의 상징으로 삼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셔야 돼요. 그걸 내게 영원토록 보존하고 내가 계속해서 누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것이 돼야 돼요. 아브라함처럼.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의 공의가 있고 정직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섬김이 있고, 그럴 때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이 되게 하신다는 거. 이게 원리예요. 그것을 내가 유익되게 하고 오래 지켜갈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책임 안 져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질 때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거야. 하나님의 것이 돼야 돼요. 그래서 보이는 물질이나 살아가는 상황이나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서 내 생각이나 내 마음에, 내 마음속으로 품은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지 않도록. 왜? 하나님을 벗어나면 어두움이 몰려오니까. 하나님을 벗어나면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니까. 그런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또 살아가잖아요. 그 또한 하나님의 거예요. 그 또한. 우리가 이 사실을 자꾸만 되새기고 이야기하는 것은 주님 떠나지 말자. 하나님 벗어나지 말자. 그러면 성공이라는 게 궁극적인 근본적인 성공이라는 것은 이렇게 솔로몬에게 많은 부함 이런 걸 주신, 이것을 주신 하나님에게로부터 멀어지지 않는 게 성공이고 그게 승리예요. 그게 그 승리가, 그 성공이 잃어버려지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 모든 거 걷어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또 그렇게 생각해요. 아, 목사님 아니던데요. 예수님을 떠나도 잘 되던데요. 성도 여러분, 그게 사탄의 유혹이고 그게 조금 더 나가면 하나님의 기다리심이지. 기회를 주시는 거지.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 떠나지 마세요. 그냥 예수님 믿는 주일날 교회 오고 또 시간 되면 기도하고 또 이렇게 말씀 있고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아주 사사로운 시간에 그냥 일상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저버리지 마세요. 특별히 어떤 결정할 때, 어떤 걸 선택할 때 위기 상황이 믿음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기회로 주시는 거니까 위기가 올 때, 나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이 내 앞에 있을 때, 나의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내 앞을 가로막을 때, 나의 쾌락이라고 하는 것이 내 앞에 유혹할 때, 그때가 어느 때예요? 하나님을 고백하기 좋은 어떤 그, 음, 중심이 되는 때예요. 그때 절대로 하나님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생각과 선택과 방법들을 세우셔야 돼요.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오늘 하루도 우리는 살아갑니다. 나의 생명 주님이 주고 계시고 나의 인생 주님께서 책임지고 계시는 거 절대 놓치지 마시고 주님 떠나지 않고 살아가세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이것보다 더하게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더 먼저 챙기셔서 채워주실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지혜가 세상 모든 왕들보다 뛰어났고 솔로몬의 부함이 세상 모든 왕들보다 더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있음은 주님의 것이고 우리에게 누림이 있음은 주님으로부터 주셨다는 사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지혜도 주님으로부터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잃어버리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주시는 주님을 놓치지 않도록 은혜에 머무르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떠나고 주님을 놓치는 순간 우리에게는 어두움이 급격히 찾아온다는 사실, 사망의 그늘이 우리에게 드리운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시는 시간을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빌고 원하오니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참 성공, 승리, 옳다함, 잘했다고 칭찬받을 수 있는 생각의 범위, 아버지 하나님 선택, 삶의 범위가 어디에 있는지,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주권자가 주님이심을 믿고 주님 의지하나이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의 죄악된 습성들이 자꾸만 우리를 다스리려고 툭툭 튀어나올 때에 하나님 깨우쳐 주셔서 주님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인정하며 그 순간을 다시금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 기억하여 주시고 갈 길 잃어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개입하셔서 주권으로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가야 할 길을 온전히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계 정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주님이 아시나이다. 인류가 맞닥뜨려 있는 지금의 현실이 어떠한지도 주님이 아시나이다. 주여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지금도 병원에 있기도 하고 치료 중에 계시기도 하고 아버지 하나님 고통 중에서 또한 영혼의 연약함 속에서 있는 성도님들 모두 모두 기억하여 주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내려놓아지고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기도로 고백되어질 때 우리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드려진 그곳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덮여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